나 내일 영화 촬영 간다. 송지우가 추천했어. 김현우가 널 좋아하는 걸까? 이게 진짜... 우와!
어딜?
또 뭐? 뭐야, 너무 sweet하잖아. 오사랑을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건데?
무릎이 다 까졌어. 보통 이런 씬은 보호대 차고 해야 돼. 그마저도 스턴트맨이 할 텐데.
송지우 언니가 아무래도 날 싫어하나 봐.
그 얘기는 하지 말자고 했잖아.
뭐?
야, 니들 수영 안 하냐?
아, 흉측해.
야, 너 어떻게 그런 말을.
아, 가자 가자.
잘 먹었어.
어디가?
애들 수영하는 거 보러.
요즘 들어 너 너무 이상해. 너무 이상한데 왜 나는...
머리가 자랐네. 뿌리 염색해야겠다.
네가 해줄래? 그냥 감겨주면 돼.
감겨? 응, 해줄게.
야, 이 미친놈들아! 무슨 일이야? 하, 이 자식들이 나 잠깐 자리 비운 사이에 내 양주를 다 마셨어. 독한 건데. 하, 일단 방으로 옮겨.
응, 알겠어.
야, 오사랑 뭐해? 넌 들어가.
야, 신재야, 너 임마!
아, 저거 취했네.
사랑이한테 잘 좀 해주란 말이야. 어? 너 그렇게 너 사랑이한테 막 하면 안 돼.
야, 그만해. 내가 알아서 해.
너 임마, 너는 네가 제일 잘났지?
야, 그만해!
이거 놔! 나도 안다고! 내가 아이돌 할 외모는 아니라는 거. 그래도 어? 내가 얼마나 노력하는데. 달마다 머리도 초록색으로 염색하고 나도 가끔씩 검은 머리도 하고 싶어. 튀어보려고 맨날 초록색 초록색 하는데 선물도 다 초록색 선물만 받는다고. 어쩔 때는 음식에 초록색이 들어가 있으면 먹기가 싫어. 이런 내 기분을 알아? 어?
알아! 넌 그래도 춤이라도 잘 추지. 내가 문제야, 내가! 얼굴만 더럽게 잘생기고 실력은 아무것도 없어. 신재야!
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 했냐? 재수 없는 놈. 사랑이까지. 오사랑!
어? 저 자식 설마 막아야 한다.
내가 너.
현우야! 오사랑!
야, 신재야, 너 뭐하는 짓이야? 술 취한 애를 발로 차면 어떡해?
사랑아,
왜요?
너 물 공포증 있잖아.
어?
너 누구야?
아, 나는 그게...
일단 들어가자. 애들 감기 걸리겠어.
어떡하지? 그냥 수영 못하는 것도 아니고 물 공포증 있는 애가 갑자기 수영을 했으니. 아, 이은동이 멍청이, 수영은 왜 할 줄 알아서. 응? 아니지, 현우를 구했잖아. 그럼
나 들어간다.
왜? 왜?
뭐?
아, 잘밤에 무슨 일로...
김현우랑 조초로 코 골면서 자. 시끄러워. 여기서 잘래.
뭐? 그게 무슨 소리야? 내가 팬이기도 하고 서로 좋다지만 아무리 그래도 그건 우린 아직...
불순해. 불 꺼.
자,
응.
있잖아. 나도 물이 무서웠는데 눈앞에서 사람을 잃는 게 더 무서웠어. 그래서 그런가 나도 모르게...
마음이 안 좋아.
어?
난 나름 리더로서 잘하고 있다고 생각했는데. 물론 내 마음대로 은퇴는 했지만.
있잖아. 옆에 와서 누울래?